아, 근데 언제까지 기다리냐 우리?
선장이 올 때까지. 선장이 와야 배가 뜨지.
안 올 것 같은데.
왜 안 와? 올 거야.
아, 엄마, 우리 이렇게 길바닥에 이렇게 쪼르고 앉아있는 거 버릇되겠어. 아, 추워.
어디 가서 소문 내지 마.
아이고야, 창피해서 말도 못하겠다.
앞으로 오래오래 사장님과 함께한 추억들 때문에 제 마음도 온화해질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엄마야, 엄마, 어? 내 말 좀 들어보자. 어? 나 있잖아. 글쎄.
바빠 죽겠는데 쩡얼쩡얼. 있긴 뭐가 있어? 너 없어.
뭔 소리야 그건 또.
너 여기 없어. 나도 없어. 차 사장 헛거보는 거야.
어? 사장님, 우리 지역이 없는데.
형도 마음이 허전한가 보네. 이래서 든 자리는 몰라도 난 자리는 표시난다고. 나도 좀 허전하네.
이봐 소녀. 소녀는 웃을 때가 제일 예뻐. 그러니까 웃는 연습 좀 많이 해.
야, 이거 뭐 <laughs> 달랑 두 개 끓이려니까 냄비가 남네 남어. 선녀 씨랑 먹을 때는 그냥 너덟 개가 기본인데. 찬밥은 옵션, 계란은 필수.
지금 어디쯤 가고 있을려나? 비행기는 잘 탔을까?
잘 탔겠지. 응. <laughs> 근데 선녀 씨랑 왕모님 진짜로 선녀였을까?
선녀면 어떻고 아니면 어떠냐?
<laughs> 뭐 하긴 뭐 그렇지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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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 야, 이 김치 지대로다, 지대로. 응? <laughs>
맛있군요.
그치? 아주 맛있게 썩었더라고.
세동아, 한 입만.
아니, 이 야심한 시각에 인스턴트를 뭐 얼굴 퉁퉁 붓고 살찌고 몸에도 안 좋다며.
미안해, 한 입만.
끓이기 전에 진작 얘기하지. 먹고 싶다. 애들은 자나? 응? 불러서 같이 먹을까? 응?
자겠지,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음. 같이 먹. 어떻게 뭐 찬밥 말어? 응?
맛있다.
그래. 응.
어, 어 뭐야. 아직 선장 안 왔어? 아니, 안 되겠네. 내가 물어보고 올 테니까 여기 꼼짝 말고 있어. 알았지? 그대로 있어.
난 진짜 돌아버리겠어.
엄마! 저거 아프리카 안 간다는데?
알어.
여기 그리고 아프리카 가는 배 없다는데? 뭐야, 나 헛소리만 한다고 욕만 먹었잖아. 이씨.
알어.
아는데 왜 말을 안 했어? 욕만 먹게. 아, 근데 우리 어떻게 된 거야? 왜 안 와?
다 끝났어.
다 끝나다니. 뭐가 다 끝나? 어? 엄마, 왜 그래?
내가 실수했어.
실수라니, 그게 뭔 소리야. 그럼 우리 속은 거라고? 뭐야? 지금 우리 진짜 그러면 아프리카 못 가는 거야? 오늘 못 찾는 거야, 엄마? 엄마 말, 엄마 말 한마디만 해봐봐. 못 가? 가! 못 가, 가! 엄마 말 한마디만 해봐봐.
못 가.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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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가만있어 봐. 뭐야? 도둑? 아, 하나, 둘, 셋. 어, 우리 식구들 여기 다 있는데? 뭐지?
어머, 이거 왜 이렇게 미끄럽니 세상에.
아이, 마이사님!
어머.
놀랬잖아요.
아, 아, 나 때문에 깼구나. 미안해, 미안해. 아, 내가 원래 싹 준비해놓고 깨우려고 했는데.
야, 야, 너 뭐야? 너 뭔데? 아침부터 남의 집에 와서 남의 주방을 이렇게 초토화시켜.
남이라니, 차이사는 우리 사이에 무슨. 아, 나는 그냥 아침 준비해주려고 든든하게. 원래 여자가 집에 있어야 되거든. 그치 선배?
마이사, 마음은 고마운데.
고맙긴. 우리 사이에. 이 정도는 우리 사이 공기처럼 당연한 일이지 뭐. 그래도 내 맘 알아주는 건 선배밖에 없구나.
그거 제발 좀 하던 것만 해라. 응? 하던 것만. 응?
마이사님, 나 계란 후라이. 노른자 반숙?
알았어.
근데 머리 뒤에 뜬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뜬 거 아니야. 핀 새로 산 거야.
아, 핀.
응.
노른자 반숙?
그럼 금방 끝나니까 조금만 기다리기. 준비했구나. 마태이, 정신 차려. 요번에 절대 실수하면 안 돼. 한치 오차도 남기지 말고.
그럼 이제 우리 옷 못 찾는 거야? 이제 어떡해? 엄마! 일어나자. 이럴 때일수록 정신 그냥 바짝 차리자. 밥도 많이 먹고. 어? 가자 엄마. 우리 열심히 같이 살아보자. 어? 엄마 일어나봐. 내가 엄마 호강시켜줄게. 가자. 우, 잘했다 우리 엄마.
마이사님, 석탄 캐왔어요?
<laughs> 아니 아니 그게 내가 그 아 내가 그 국이랑 샐러드에 너무 정성을 쏟는 바람에 국 먹어봐 국. 내가 손맛이 끝내주거든.
마이사, 수고한 건 정말 고마운데 다음부터는 이따위 아니 이, 아니 이런 짓 좀 하지 아니 이러지 않아줬으면 좋겠어.
야, 너 아침부터 돈가스가 뭐냐? 돈가스가 돈가스는 그렇다고 쳐. 국은 왜 끓였니 국은? 어? 참, 이런 맛 내기도 힘들겠다 진짜.
차에서 아침부터 시 구절을 읊으시네요.
아, 보기엔 멀쩡한데. 응? 아, 마이사님 향수 뿌렸어요? 국에다?
아, 아닌데.
마이사님 핸드크림 장미향 쓰시죠?
어, 어떻게 알았어?
그거 핸드크림 맛이야. 핸드크림 바르고 재료에 손을 댔으니까 향이 날 수밖에. 저 학교 다녀올게요.
어? 좀 이게 맛이 다 그냥.
나도.
엄마! 그냥 솔직하게 말하자. 어?
아니, 사장님한테 미안하긴 하지만 은혜 갚으면 되잖아. 엄마, 엄마, 한 번만 가자. 어? 아, 그럼 어떻게 할 건데? 바바라킹 갈까? 배고프구나. 가자, 엄마.
아, 야, 바쁘구나 아침부터. 저기 마이사 들어왔지? 응.
마이사님 오늘 월차 내셨는데?
월차?
네.
아니, 이게 조금 아까 우리 집에 있었는데. 아, 아니 뭐 하겠다고 평생 안 내던 월차를 내?
아, 그러게요.
입 찢어져! 품이 없이.
아,
스타일.
나라야, 진짜 고마워.
가버렸네.
어? 차나라, 너 이쪽 길로 다녀? 와, 몰랐네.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아니, 없어.
이쪽 학교 간 길 아닌데?
알아. 너 갈 길이나 가. 아, 왜 따라와? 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학교 안 가면 나도 안 가.
무슨 소리야?
들었잖아. 나도 안 간다고.
내가 분명히 따라오지 말라고 말했어. 지금부터 너가 선택한 거야.
나도 너 안 가면 안 간다고 했어. 나도 한다면 해.
사장님 오셨어요? 어때요? 이쁘죠?
아유, 이게 집안일이 발짝 새 옷을 입고. 어, 이것도 해자. 뛰어자 팔짝. 내가 또 빨래를 기가 막히게 하지. 동작. 뭐야? 이거 왜 안 돼? 뭐야 이거 사람 가려? 아이, 왜 이래? 아, 코드가 빠져 있었잖아, 코드가. 꽂고 전원을 누르고 불이 들어왔지. 그러면은 동작 버튼을 오케이. <laughs> 봐봐, 이거 별거 아니네 이거. 에이치. 새 신을 신고 아이고, 뛰어보자 팔짝.
조리사님, 올리브유는요?
어, 시켜야 돼.
어. 사장님, 올리브유 더 시킬게요.
그래, 망망 많이 많이 시켜놔. 요즘 주문도 많은데 그럴 때일수록 기름을 자주자주 갈아야지.
네.
어,
어서 오세요. 깜빡이 고소한.
누군데?
아니, 안녕.
어, 언니.
채아 씨.
아니, 자기들 벌써 막 갔다 온 거야? 아니, 그 옷으로 공항 패션 종결 찍고 오고 막 막 그런 거야?
아니, 뭐 그런 거 아니고.
어머?
아니요. 전요. 인간 세상에 좋은 사람들만 있는 줄 알았더니 그거 아니던데요?
아니, 뭐 그런 자식들이 다 있대요? 신고하셨어요? 아, 연락처는 있을 거 아니에요.
약속 장소랑 시간만 정해놔서 연락처는 없어.
그러니까 돈은 땡전 한 푼 안 남고 사장네 집 가기는 좀 쪽팔... 그러니까는 얼굴이 팔리다 이 소린 거잖아.
그럼 온 동네방네 잔치를 다 벌리고 갔는데요. 엄마 자존심 상하죠.
아니, 그렇다고 자기가 사기를 당하고 싶어서 당한 것도 아닌데 뭐가 쪽팔... 아니, 얼굴이 팔리다는 거야. 어? 아니, 사기를 친 그 쥐꼬만한 사기꾼이 잘못인 거지.
맞아.
안 그래? 안 그러네. 아니, 자기는 아까부터 아무 말을 안 하고 있어.
아까부터 아무 말도 못했어.
충격 먹었구나. 나도 옛날에 그 조진아가 나를 배신 때렸을 때 그 뭐야 그거 막 한 삼 일 동안 그 뭐 그 어 막 아다다대고 막 막 그랬었어. 그나저나 자기 어떻게 지낼 거야. 보아 막 걱정되고 막 막 그래.
뭐 걱정되시면 뭐 언니네?
우리 집 알아? 나도 우리 집 몰라. 어떻게 생겼더라 우리 집.
죄송해요. 저도 고시원에 혼자 살아서.
어머, 나도 너 오늘 고시원 산 거 처음 알았다.
어, 이거 좀 드시면서.
야, 그래. 야, 먹어. 어머,
뭐야 이거?
돈 아니야?
돈! 어머나, 돈! 엄마! 어머, 어머, 돈, 돈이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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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니, 무슨 돈이 가슴팍에서 나와?
세정 아저씨가 준 월급 나 가슴팍에 넣고 썼나 봐. 대박.
어머머머.
어머, 돈! 이제 우리 살 수 있어.
이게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이게 없으면 진짜 아무것도 못해. 무슨 세상이 이래? 응?
우리 엄마 울지 마. 금방 돈 벌어서 가자. 내가 다 벌게.
이게 뭔데 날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
엄마 하나도 안 비참하거든? 괜찮아, 엄마.
이게 뭔데 우리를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
아하, 재밌다. 아, 근데 원래 이런 거는 선배랑 그냥 둘이 오붓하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미리 예행연습 한다고 생각하면 되지. 예행연습. 선배, 날씨가 아직 많이 추워. 테이 막 발 시려웠죠. 어머, 테이 그랬어? 그러면 내 발 위로 테이 발을 올려. 아, 선배 이렇게 트인 데서 어떻게 올라가? 나 창피해. 아니야, 아무도 보는 사람 없어. 얼른 와.
참말로. 뭘 잘못 먹었남? 마탱이가 허벌나게 가불었구만. <laughs>
아, 근데 우리 선배는 지금 좀 열심히 일하고 있겠지? 가만 있어봐. 내가 전화해가지고 저녁에 뭐 먹고 싶은지 물어보고 시켜 먹어야겠다. <laughs> 어머! 어머! 어! 아유, 어떡해. 아! 아, 안 되네.
너 진짜로 안 가?
말했잖아.
너가 이래서 뭐 하겠다는 건데.
뭐 친구의 탈선을 막아보겠다는 노력. 네가 친구가 아니라면 뭐 같은 말.
이유가 뭘까? 왜 항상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디론가 떠나버리는 걸까? 누굴 좋아한다는 거, 누가 날 좋아한다는 거. 내가 뭘 잘못했나 생각하면 무서워지거든. 한동안 이 생각 안 했었는데.
그게 이별이라는 게 원래.
알아. 말 안 해도 알아.
근데 누가 날 싫어한다는 거, 내가 누굴 싫어한다는 것도 무서운 건 똑같잖아. 어쩌면 더 무섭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편이 더 나은 것 같아. 괜히 말했나?
가자.
어딜?
나쁜 짓을 했으니까 혼나러 가야지. 넌 혼나기 싫으면 내 이름 팔아도 돼.
나 그렇게 겁쟁이 아니다.
그래? 그럼 넌 알아서 하고 난 간다.
야, 그쪽 학교 가는 길 아닌데?
알아. 학교에선 내일 혼날래. 오늘은 아빠한테 먼저 혼날 거야.
야.
아우, 자기야 좀 같이 가자. 도와주겠다는 사람 이렇게 길바닥에 내팽개치기야? 어, 나 다리 너무 아파. 나 뭐 국토대장정하는 그런 여자야?
네가 반값 사다고 일로 데려온 거 아니야?
아이, 그나마 여기가 제일 싸. 아, 그나저나 나 다리 너무너무 아프다고.
누가 너보고 그런 계단 신고 다니래? 그 계단에서 내려와. 다리에 알 생기니까.
무슨 막말해도 그렇게 해? 나 나름 댄스 가수야. 각선미가 얼마나 중요한데.
그 다리에 애초부터 각선미가 있기나 했어?
뭐? 어휴, 그래, 자기가 왕물. 예. 아, 아. 자기야, 아, 방금 전에 막 눈물 흘리고 울고불고 했던 거 맞아?
없어. 그런 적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어. 기억도 하지 마.
뭐야, 자기 캐릭터 돌아왔어? 막 그래?
가요, 언니.
같이 가!
엄마 같이 가!
대박발로 걸음.
내가 한 번 무너진 건 인정해. 하지만 두 번은 안 무너져. 좋아. 인간 세상? 내가 다시 하늘로 올라갈 때까지 너랑 나랑 맞짱 뜨는 거야. 이제 다시 시작이야. 얄짤없어. 내가 누군 줄 알고. 나 왕모야.
자기 자꾸 나랑 캐릭터 겹치면 곤란해. 그 저기 맨 끝에 거는 저 빼자.
여기서 제일 싼 방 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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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빨래 끝! <laughs> 아! 나 이거 진짜 한번 해보고 싶었잖아. 아, 청소도 했고 빨래도 했고 저녁은 그냥 시켜 먹으면 되고. 나 이제 뭐 하지? 아유, 어쩜 방구석에 아무것도 없냐, 아무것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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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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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일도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아유, 시원하다. 아이고야.
재화야, 재화야. 너라면은 지금 뭐를 했을까? 맞다.
아니 아무리 방값이 싸도 그렇지. 아, 이런데 뭐, 뭐 물건 들어갈 수 있고 그런 군형 있고 막 그래?
아, 그러게 엄마 여기 좀 그타. 그냥 치킨집 가서 자자. 어?
아니 하루에 칠천 원씩 내고 이런 데서 살 일 있어? 어? 아 자기네들 가지고 있는 돈이면 이거보다 훨씬 괜찮은 집 들어갈 수 있다.
누가 몰라?
어.
아끼고 아끼고 아껴 쓰는 거야.
아니 자기 돈 쓰기 싫으면 내가 빌려주겠다는데 자기 내 말 안 들리고 막 막 그래?
빌렸으면 그 돈은 네 돈인데 안 갚아도 돼?
아유, 엄마 그만 그만.
그런 소리가 아니잖아.
아유, 도대체 방이 얼마나인지 보자.
아 그래 들어가 들어가 봐.
어. 엄마 들어와요.
심하다 심해 정말.
에?
아유.
뭐야 이거 꼴랑 이게 이게 다야?
어 자기야 화장실 막 밖에 있어. 밤에 화장실 가다가 실종신고 들어가고 막 막 그럴 것 같은데.
에?
무슨 집에 이를. 아!
다섯 배.
뭐야? 아니 무슨 방이 이렇게 과장됐어? 우리들 캐릭터 같이 완전 과장됐잖아.
호들갑들 떨지 마. 이 정도면 풀옵션이야. 왜 이래?
풀옵션은 뭐, 뭐가 풀옵션이야? 어디가 풀옵션이야?
문 뒀다 뭐 했어? 벽, 바닥, 창문, 문 다 있는데 뭐가 문제야?
벽, 바닥, 뭐. 일단 있을 건 있지만 자기
아,
너
괜찮겠어?
아,
보아, 보아, 보아? 좀 떨어져.
자기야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엄마 여기 이게 얼마나 한다고 이게 떨어져 지금.
여기 뭐 무슨 물건은 들어올 수 있겠나?
아, 내 팔자.
화장실도 대박이야. 가봐.
엄마 내 팔자.
푸세식이야 푸세식 푸세식.
밀지 말래.
아 정말 어떡하냐.
아, 나 여기서 어떻게 살아?
미안해 미안해. 다른 방 한번 찾아보자. 여기는 도저히 안 되겠다.
아, 이거 어떻게 살아?
어머 저봐 저봐.
헐!
우리 왔다.
헐! 어, 어, 야, 야!
왜 그래?
아야! 어! 어,
마이사!
어, 어, 선배! 이거 은근 재밌다! 은근 완전! 이거 진짜 재밌다! 어머, 온다, 온다, 온다! 나!
아이고.
아, 이거 티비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사놔야 되겠네.
내가 사놓을게.
아빠, 아빠! 아빠 이불 지금 옥상에서 막 울어. 마이사님 대박.
세탁기도.
아, 맞다. 빠, 빠, 빨래.
고장났어. 고쳐야겠더라.
그것도 내가 사놓을게.
잠깐 마이사랑 얘기 좀 할게.
어, 그래. 얘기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응? 응.
마이사.
선배, 그게 저기 내가 부시려고 부신 게 아니고 내가 힘...
마이사, 아니, 맞추자.
선배.
난 네가 우리 가족 걱정해서 그랬다는 거 충분히 알아. 결과는 참혹했지만. 추자야, 나는 네가 옛날 모습 그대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그대로 우리 가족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어. 내가 추자 너를 얼마나 고맙게 생각하는지 알고 있지?
선배.
들어가서 쉬어. 하루 종일 깨부수느라 수고 많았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거 다 어지른 거 치우고 싹.
아니, 맞추자. 앞으로 우리 집 살림살이 함부로 건드리기 있기 없기. 있기 없기.
없기.
고마워. 없기다.
다들 너무 보고 싶다. 애들 잘 있겠지?
그러게, 나도 그 장남 그놈이 걱정돼. 지금쯤 혼자 찔찔 짜고 있을 거야. 잘들 있겠지. 우리는 우리부터 걱정해야 돼.
그건 그래. 아, 근데 뭐 여기 방 좁은 거하고 뭐 밖에 화장실 있는 거 빼고는 뭐 괜찮네? 그리고 뜨거운 물 안 나오는 거하고. 아, 근데 엄마야, 이 동네에는 뜨거운 물 끓이는 데 없나 봐? 아, 나 여기 너무 쓸쓸하다. 엄마 옆에 있어야지.
그냥 좀 자. 좁아. 뒤로 가.
아니, 우리 대화 좀 하게.
그냥 자, 대화하기 싫어. 머리 시끄러워.
알았어. 엄마, 자?
왜? 잘 거야. 너무 좁아.
아, 내 참 이, 아, 나 진짜, 아, 어이가 없어 정말. 아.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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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